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간고사 준비를 위해서 23년도 중간고사 기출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23년도 중간고사 문제를 저희가 지금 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 첫 번째 문제부터 보면은 이제 다지선다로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네요. 첫 번째는 다음은 orthogonal matrix다라는 문제고, 이거는 이제 어떤 매트릭스와 매트릭스의 transpose를 곱했을 때 그게 이제 identity matrix가 되면은 orthogonal matrix겠죠. 그래서 요거를 곱해 보면은 여기다가 4분의 5 이 부분이 이제 transpose 해도 그대로 나오니까 이제 그대로 쓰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자기 자신을 지금 곱하는데 이 지금 이 매트릭스의 그 곱을 하게 되면요, 요렇게 하면 되겠죠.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이렇게 곱을 하게 되면 지금 16하고 3, 3, 3에서 9 더하니까 여긴 1이고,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곱하면 12 빼기 10이니까 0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하면 0이고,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은 9 더하기 16 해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25분의 25에서 1이 되네요. 그래서 지금 이 매트릭스 같은 경우는 자기 자신과 transpose를 했을 때 이제 identity matrix가 되니까 얘는 orthogonal matrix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맞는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n by m 대칭 행렬은 n개의 서로 다른 실수의 고유값을 가진다. 이거는 이제 이거는 대칭 행렬의 특징을 물어보는 건데, 대칭 행렬은 n개의 서로 다른 고유 벡터를 가지지만 서로 다른 실수의 고유값이 아닌 중복근을 갖는, 그러니까 중복된 eigenvector를 가지는 실수의 고유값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같은 고유값이 있을 수 있다. 예를 들어서 identity matrix가 일종의 그 대칭 행렬이잖아요. 그럼 identity matrix는 생각해보면 고유값이 이제 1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eigenvalue가 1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서 1, 0, 0, 1 이렇게 두 개의 eigenvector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eigenvalue, 이거는 나중에 이제 해보시면 알겠지만 characteristic 특성 방정식이 람다 마이너스 1의 제곱 equal 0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중근을 가지는 고유값에 대해서 우리가 이거를 multiplicity라고 하고, multiplicity, 이 multiplicity를 가지는 eigenvalue가 있기 때문에 그 eigenvalue를 이제 생각했을 때 어떻게 보면 중복된 eigenvalue를 가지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7.1장에 보면 diagonalization, symmetric matrix 이런 거에 대해서 했었고, 이 symmetric matrix일 때 <clears throat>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 symmetric matrix는 n개의 real eigenvalue를 가진다. 근데 이게 multiplicity를 counting해서, 그러니까 중근을 가지는 경우에 뭐 그런 두 개 이상의 그 eigenvector를 가질 수 있고, 그래서 이 n개의 eigenvalue를 가진다는 말은 이제 multiplicity를 가진 거면 두 개로 쳐가지고 뭐 세 개를 multiplicity를 세 개를 쳐가지고 합치면 n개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서로 다른 걸 가진다고 말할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서로 다른이 아니고 중복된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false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매트릭스 AB의 곱 AB는 A의 column 벡터와 그다음에 B의 row 벡터의 외적의 합으로 표현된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매트릭스 AB의 column row expansion이라고 했었죠. 네. Expansion 우리가 배웠었고, 이제 이때 이 column 벡터와 row 벡터 expansion, 그래서 뭐 A가 A1, A2 이렇게 있고 B가 B1, B2 이렇게 있을 때 이거를 A1, B1, 그러니까 A1, B1 외적, 그다음에 그래서 요거를 A1, B1 외적 outer product A1, A2, B2 외적 이런 식으로 해서 AL, BL 외적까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었다고 했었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맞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그 다음에 D번은 n by n 행렬이 직교 대각화 가능하려면 대칭 행렬이어야 한다. 이거는 이제 방금 전에도 했었죠. 이게 대칭 행렬이면 직교 대각화 가능하고요. 직교 대각화 가능하면 대칭이다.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맞는 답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2번은 A가 직교 대각화 가능하다면 A 제곱도 직교 대각화 가능하다. 요거는 이제 A가 직교 대각화 가능하다면 A가 symmetric matrix니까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A 제곱도 보면은 A의 transpose의 제곱이고 얘가 결국 A 제곱의 transpose랑 같으니까 그래서 얘도 A 제곱이 A 제곱의 transpose랑 같아서 결국 A 제곱이 symmetric하니까 얘도 직교 대각화 가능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 문제는 A transpose가 A 즉 symmetric matrix면은 U와 V가 다음과 같은 성질을 만족할 때 U 내적 V는 뭐가 될까 하는 거죠. 그러면 사실 이게 성질에 의해서 symmetric matrix의 서로 다른 eigenvector에 대한 eigenvalue에 대한 eigenvector는 서로 수직이다라고 해서 이제 여기 이게 0이 되죠. 이거 한번 확인해 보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이 3을 이쪽으로 넘기면 숫자니까 3분의 1 이제 A U가 U라고 할 수 있고 이거랑 그 다음에 V도 4분의 1 밖으로 빼면 4분의 1 이제 A V 이렇게 해도 이제 V가 되니까 얘가 결국 U와 V의 내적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했을 때 이게 결국 U transpose V니까 이걸 그대로 쓰면 이제 3 밖으로 빼면 3분의 1에 A transpose, 이게 순서가 바뀌니까 U transpose A transpose, 그 다음에 얘가 또 4분의 1 밖으로 빼면은 A V가 되겠죠. 네. 죄송해요. 여기서 지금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요거는 V 그대로 쓸게요. 이걸 V 그대로 쓰면 얘가 3분의 1 밖으로 빼고 U transpose A transpose의 V잖아요. 그럼 이제 요렇게 먼저 묶을 수 있으니까 이거 앞에 거 계산 먼저 해도 되고 이렇게 뒤에 거 먼저 계산해도 되니까 그러면 3분의 1에 U transpose A transpose V를 할 수 있는데 얘가 결국 A잖아요. 그러면 얘가 결국 A고 그럼 AV가 뭐예요? 3, 아, 4V죠. 여기서. 그래서 결국 얘가 3분의 1 U 여기 4 빼고 U transpose V. 다시 말하면 얘가 3분의 4 U 내적 V잖아요. 그래서 어디서 시작했냐면 우리가 U 내적 V가 4분의 3 U 내적 V랑 같으려면 얘가 이쪽으로 넘기면 0 equal 3분의 1 U 내적 V고 그러면 이게 3분의 1이 지워지면 그냥 UV가 0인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2번은 정답이 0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3번을 보면은 이걸 quadratic form으로 나타내라. 이건 좀 간단한 문제죠. 그래서 이거를 일단 제곱 term부터 먼저 보면은 5, 3, 2에서 quadratic form을 나타낼 수 있고 얘네들은 이제 cross product term인데 여기 이제 x1, x2, x3가 순차적으로 곱해져 있다고 해볼게요. x1, x2, x3. 그러면 x1과 2에 대한 cross product term은 네, 여기에 있겠죠. 근데 요거 두 개의 합이 마이너스 1이 되게 만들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0.5, 마이너스 0.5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1과 2 요 두 개 성분의 cross product를 합해서 이제 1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면은 2와 3이니까 여기겠죠. 그래서 여기 4, 4 넣으면 이렇게 해서 요게 x transpose a x 이렇게 네, 쓸 수 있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4번은 A 매트릭스가 있을 때 이 제약 조건을 만족하면서 그때 이거의 최대값을 찾아라. 그리고 최대값이 되는 단위 벡터를 찾아라라는 거죠. 이게 quadratic form의 constraint optimization 문제였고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제 A에 대한 eigenvector, eigenvalue 구해야겠죠. 그래서 이 characteristic equation을 쓰면은 A 마이너스 람다 i가 이제 이렇게 되니까 요걸 쓰면은 5 빼기 3의 람다의 제곱 마이너스 9고 얘가 람다 제곱 빼기 10 람다 25 빼기 9니까 16. 그래서 얘가 람다 빼기 8 람다 빼기 2에서 결국 eigenvalue는 8과 2가 나오죠. 그러면 이때 8이 최대값이 될 텐데 이제 이걸 만족하면서 최대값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원래 배웠던 이 quadratic form의 형태를 diagonalization으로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이제 그때 eigenvector도 구해보면 이 특성 방정식에 넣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다 넣으면 5, 3, 3, 5 빼기 8, 0, 0, 8 해서 마이너스 3, 3, 3, 마이너스 3이니까 이때 여기에 첫 번째 람다가 8일 때 eigenvector는 단위 벡터로 하면은 이제 루트 2분의 1이 붙고 1, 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만족시키는 x1, x2가 1, 1이라는 거 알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네. 첫 번째 eigenvector 찾았고 두 번째 것도 이제 하게 되면은 이제는 굳이 구할 필요는 없는데 또 구해 보면은 이제 5, 아, 여기서는 3, 3, 3, 3이 되고 그럼 여기서 이제 천천히 할까요? 여기서 5 요걸 이제 다시 한번 쓰면은 5, 3, 3, 5 빼기 이번에 2를 넣어서 0, 0, 0이 되고 얘는 3, 3, 3, 3이 되니까 이때는 eigenvector가 2번일 때, 1번일 때 이렇고 여기는 마이너스 1, 1 이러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 1. 이게 diagonalize가 이제 되겠죠? 그럼 A라는 매트릭스는 이제 P, D가 이제 여기 8과 2고요. 8, 0, 0이 P transpose인데 이때 P가 요거 루트 2분의 1 루트 2분의 1, 두 번째 column이 마이너스 1 루트 2 플러스 루트 2 이렇게 된다. 아, 죄송해요. P transpose가 P가. 그럼 이제 요 A에 대해서 diagonalize term으로 다시 한번 쓰면은 이제 X transpose AX는 P X transpose P D P transpose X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를 이제 따로 묶으면 얘는 X transpose P, 이걸 다시 묶어서 PX, 아, P transpose X transpose D P transpose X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요거를 한 번에 이제 안에 넣는 폼으로 바꾸면, 자, 그래서 얘를 우리가 y라고 하잖아요. Y transpose, 얘가 y. 그래서 결국은 이거는 y에 대한 식으로 쓰면은 8y1의 제곱 플러스 2y2의 제곱이고 그래서 이 최대값이 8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럼 이게 8일 때 y가 1, y1이 1, y2가 0인 요런 벡터일 거고 지금 우리가 요 식에서 x를 뭘로 잡았냐면 p transpose x가 y고 다르게 쓰면 x는 py죠. 왜냐면 얘가 역행렬이 transpose니까. 그러면 이제 x는 p 곱하기 1, 0이고 그러면 이건 뭐예요? P가 여기에 이 첫 번째 eigenvector x1, 두 번째 eigenvector x2로 이루어져 있는데 얘가 x1 벡터, x2 벡터에 1, 0 이렇게 곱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 곱하면 얘가 결국 첫 번째 eigenvector가 나오겠죠. 결과적으로 요 벡터가 원래 x 이걸 8로 만드는, 원래는 y에 대해서는 이렇게 주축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되는데 x에서 봤을 때는 루트 2분의 1, 루트 2분의 1이 이 제곱의 합을 1, 2죠. 이 루트 2분의 1 제곱 더하기 루트 2분의 1 제곱이 1이니까 단위 벡터면서 여기에 곱했을 때 최대가 되는 단위 벡터다. 그래서 그때 단위 벡터는 이 x1이고 그때 람다 1이 그때 최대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답을 찾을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 문제를 볼 건데 행렬 A와 열 벡터 X의 곱 중에서도 A transpose X라는, 아 죄송해요. X transpose A라는 곱을 하면은 X가 이렇게 생길 거잖아요. 여기다가 A를 곱하면 이거는 A의 이제 요 열 벡터들의 선형 조합으로 만들어져서 어떤 새로운 벡터가 되는 거죠. 여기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요 하나랑 이제 이렇게 곱해지니까 첫 번째가 얘랑 곱해지고 두 번째가 얘랑 곱해지고 이런 식으로 세 번째는 얘랑 곱해지면서 결국 이 계수의 조합으로 x의 원소들을 여기에 계수로 곱해서 조합하는 새로운 벡터를 구하는 거다. 이게 바로 열 벡터가 아니고 row 벡터의, 지금 column 벡터가 아니고 행 벡터의 선형 조합이 되겠죠. 네. 그래서 이거는 거짓이고요.
두 번째로 singular value decomposition 사용해서 A를 SVD로 분리했어요. 이때 V의 열 벡터는 A, A transpose eigenvector다. 그래서 이제 A, A transpose 생각해 보면은 A, A transpose U 시그마 V를 넣어볼까요? U 시그마 V transpose에 U, 죄송해요. A, A transpose는 U 시그마 V transpose의 transpose니까 이거를 순서를 바꿔서 U 시그마 V transpose 그 다음에 V transpose U transpose잖아요. 그러면 이제 얘가 없어지고 이렇게 남는데요. 그러면 얘가 결국 U의 이제 U를 eigenvector로 가지는 어떤 매트릭스겠죠. 그래서 요거는 아니고 V는 A, A transpose가 아니고 A transpose A의 eigenvector라고 했었죠. 그래서 얘는 거짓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clears throat> mean centered matrix A에 SVD를 적용해서 A를 얻었어요. 그럼 이때 여기 X의 어떤 n차원 벡터에 지금 X의 n차원 벡터가 있을 때 얘의 주성분 분석을 했다고 해볼게요. 주성분 분석의 두 번째 성분은 V의 두 번째 행 벡터의 곱으로 구할 수 있어요. 라는 말 틀렸죠. 행 벡터가 아니고 V가 있으면 V는 이제 V1, V2에서 이거의 열 벡터를 가지고 있고 얘가 첫 번째 principal component를 결정해 주는 거, 얘 두 번째 principal component를 정해 주는 거고 우리가 보통 SV 다음에 V transpose를 보니까 이 입장에서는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V transpose는 V1의 transpose, V2의 transpose에서 얘네들을 결국 이렇게 transpose한 걸 가지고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보면은 행벡터가 맞는데 여기서는 열 벡터다. 그래서 얘가 행벡터가 아니고 열 벡터이기 때문에 V에 대해서 네, 그래서 이거는 거짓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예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풀 때 요거를 전체적으로 다 직접 풀어보시고 제가 풀어보는 것들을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풀이해 주는 거는 먼저 직접 풀어보시고 아, 잘 모르겠는 건 남겨두고 풀 수 있는 것만 풀어가지고 이제 못 풀겠는 거를 제 설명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문제예요. 그래서 마지막 문제는 n개의 네, 실험 데이터 행렬 A에 대해서 종속 변수 y가 주어졌어요. 그때 least square를 통해 선형 회귀 문제를 풀기 위해 옳은 것. 그래서 첫 번째는 augmented matrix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이게 우리 선형 연립 방정식의 문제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얘가 지금 요게 B고 요게 A고 X 해서 이렇게 풀기 위한 이런 augmented matrix 만들잖아요. 그때 이거의 rank가 이거의 rank가 같을 때만 해가 존재한다. 그래서 요거는 전에 했듯이 A의 column들의 선형 조합으로 이 Y, 지금 여기서는 B라고 부를 수 있는데 여기서는 Y로 불렀지만 보통 제가 B, 뭐 AX equal B 이렇게 우리가 선형 연립방정식을 봤으니까 여기서 이 B 또는 Y에 해당하는 이 부분이 A의 column 벡터의 선형 조합이어야 된다라고 했었고 그래서 A column 벡터의 선형 독립인 column의 수가 rank인데 얘가 B가 종속이라는 말은 이렇게 두 개로 이어 붙여도 선형 독립인 column 벡터의 수는 늘어나지 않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 두 개의 rank가 같을 때만 해가 존재한다는 거는 이제 맞는 설명이 되겠죠. 네. 근데 이제 여기가 A 자체가 모두 다 선형 독립이면 해가 하나인 거고 이 중에 선형 독립이 아닌 종속인 게 있으면 그러면 이제 해가 여러 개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다음 6번의 B는 A의 열 벡터의 선형 조합을 해서 Y와 가장 유사한 선형 조합을 찾는 문제 라고 least square를 정의했었죠. 네. 근데 이제 그래서 B는 맞는 건데 이 A의 문제를 우리가 조금 여기서는 제 그 당시에 문제 낼 때 명확하게 설명 안 해서 해가 존재하는 거는 선형 연립방정식의 해가 존재하는 거고 이제 문제가 least square의 선형 회귀 문제를 푼다고 했으니까 사실 선형 회귀 문제는 해가 없을 때도 풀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해가 존재한다는 게 least square에 해가 존재한다는 말이면은 당연히 존재는 언제나 하는 거고 근데 이제 이 least square 문제가 아니고 선형 연립방정식 문제라고 하면은 그 해가 이제 이게 같을 때만 존재하는 거죠. 뭐 이렇게 주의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